안녕하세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드디어 소방 설비에 관한 파트가 끝나가고요. 이번 시간에 피난구조설비 마지막 파트인 유도등, 유도표지 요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요렇게 초록색 문으로 사람 뛰어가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유도등 또는 유도표지라고 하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유도등은 불이 들어오고요. 유도표지는 그냥 요 그림 표지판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유도등이랑 유도표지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용도가 이쪽으로 나가세요 하고 출입구를 안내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유도등 같은 경우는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항상 불을 켜놔요. 항상 불을 켜놓고 켜놓는 동안 비상전원에 충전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유도등 같은 경우는 항상 켜놔요. 왜냐면 등이니까. 그래서 평소에는 그냥 일반적인 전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전이나 아니면 비상사태일 때는 전기가 안 들어오잖아요. 그때는 이렇게 전원을 연결해 놓고 평소에 충전해 놨던 거 이용을 해가지고 비상전원을 사용하는데 이게 최소 20분 이상은 전기가 안 들어와도 켜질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20분 이상인데 1시간 이상 작동하는 특수한 공간들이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면 지하층을 빼고 11층 이상의 고층 건물. 왜냐면 고층이니까 사람들 빨리 내려와야 되는데 고층이란 얘기는 사람들도 많다는 얘기죠. 근데 20분밖에 작동을 안 하면 깜깜하고 위에 있는 사람들은 탈출을 못 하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모두 다 대피할 수 있도록 1시간 이상 전원이 나가더라도 이렇게 켜지는 시스템을 갖춰야 됩니다. 그리고 또 지하층 또는 무창층으로 좀 도소매 시장이나 아니면 여객 자동 터미널, 지하 역사, 지하 상가처럼 사람이 많고 좀 지하층 대피하기 힘든 곳 요런 데는 어쨌든 60분 이상 장시간 켜질 수 있도록 우리가 유도등이 설비가 돼 있다. 요거까지 기억을 해주세요. 여기 무창층이 뭐냐면 아래에 제가 설명을 써놨는데요. 창문이 없는 층을 우리가 무창층이라고 해요. 어떤 곳이 있냐면 백화점이나 반도체 공장 요런 데는 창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화재가 났을 때 창문으로 대피가 불가능한 거죠. 그리고 창이 있더라도 무장층으로 분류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창이 있긴 있는데 좀 대피하기 힘든 창이죠. 사람이 이 창으로 통과하기 힘들다던가 아니면 창 자체가 너무 단단해서 파괴가 안 된다든가 요런 등등의 조건이 있는데 그런 것까지는 알 필요는 없고 그냥 무장층이 창문이 없는 층이다. 그래서 화재가 났을 때 대피하기 힘들다. 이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피난구 유도등을 한번 살펴볼게요. 피난구나 아니면 이쪽으로 피난하세요 하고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죠. 그래서 어디에 하냐면 옥내로부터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 또는 뭐 직통 계단 또는 계단실, 출입구 복도 또는 통로 요런 데나 아니면 안전구획으로 거실로 통하는 출입구 등등 어쨌든 좀 피난할 수 있도록 이 출입구 쪽에 요거를 켜놔요. 그리고 통로 유도등은 똑같은데 여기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뛰어가라고. 이쪽으로 뛰어가면은 여기 문 나와요. 요런 표시고요. 등이 있으면 불이 켜져 있고 그냥 불이 꺼져 있으면 그냥 표지판이죠. 그래서 종류가 3개가 있는데 하나는 복도 통로 유도등이고요. 하나는 거실 통로 유도등, 거실이나 주차장 같은데 이쪽으로 가라고 안내를 하는 거죠. 왜냐면 주차장 막 이렇게 엄청 복잡한데 어디가 출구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쪽으로 가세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가세요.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계단 통로에도 이런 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유도등 설치 높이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 피난구 유도등, 아까 요렇게 사람 뛰어가는 이 마크 있잖아요. 이게 피난구 유도등인데 여기는 바닥으로부터 1.5m 이상의 위치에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비상문이나 여기가 비상계단이라고 여기 따로 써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거실 통로 유도등도 바닥으로부터 1.5m 이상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유도등 중에서도 복도랑 계단 같은 경우는 좀 아래쪽에 있어요. 그래서 바닥으로부터 1m 이하예요. 여긴 1.5 이상이고 여긴 1m 이하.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 있죠. 피난구 유도등은 바닥으로부터 몇 미터 이상으로 설치하는가? 1.5m 이상이죠. 또는 복도 통로 유도등을 설치하려고 한다. 바닥으로부터 얼마나 높이에 설치해야 되는가? 이러면 1m 이하 이런 거 골라주시면 되겠죠. 여기 피난구 유도등하고 거실 통로 유도등은 이렇게 좀 높이, 그 다음에 복도 통로 유도등, 계단 통로 유도등 같이 이렇게 방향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1m 이하로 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객석 유도등이 있어요. 우리 영화관 같은 데 가면은 바닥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렇게 좌석이 있잖아요. 그러면 요 군데군데 바닥면에 이렇게 화살표 표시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불 켜지고 요게 바로 객석 유도등입니다. 그래서 설치 개수는 객석 통로 직선 부분 길이를 4로 나눈 다음에 한 개를 빼주면 되고요. 일단은 이 유도등 설치 높이 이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유도등 및 유도표시등 설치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총 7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피난구 유도등도 엄청 큰 대형으로 놓고 통로 유도등에 객석 유도등까지 이렇게 다 3세트로 갖춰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공연장, 집회장, 운동시설, 유흥주점처럼 좀 사람이 엄청 몰려있고 좌석도 엄청 많은 곳 있잖아요. 이런 데는 아까 위에 봤던 거 다 들어있어요. 반면에 요것보다는 규모가 좀 작은 거죠. 의료시설이라든지 전시장, 지하상가, 판매시설, 운수시설 요런 데는 어쨌든 피난구는 크게 써주는데 이쪽으로 가세요 하면서 통로 유도등까지만 설치가 돼 있어요. 여기는 따로 객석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객석 유도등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숙박시설, 오피스텔 또는 지하층, 무창층 요런 고층 건물에는 어쨌든 피난구 유도등도 설치하고 통로 유도등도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노유자시설, 교육시설, 아파트 요런 데는 소형으로 피난구 유도등이 있고요. 통로 유도등도 마찬가지로 계단이나 통로 요런 데 있겠죠. 그리고 다른 데도 피난구 유도등, 통로 유도등 이런 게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온다면 객석 유도등을 꼭 설치해야 되는 곳 요런 게 나올 수 있겠죠. 왜냐면 다른 것들은 다 피난구 유도등이 공통적으로 있고 통로 유도등도 다 공통적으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다른 이 객석 유도등을 혼자 쓰는 데는 어딜까? 이러면 공연장, 극장, 영화관, 집회장 요런 거 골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유도등을 평소에도 점검을 해놔야 돼요. 왜냐면 비상사태에 전원 없이도 혼자 켜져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게 크게는 2선식하고 3선식 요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선식 같은 경우는 뭐냐면 항상 켜놔야 돼요. 항상 켜놓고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 2선식 유도등이 꺼졌다 이러면 고장난 거예요. 그래서 빨리 고쳐야 됩니다. 2선식은 항상 켜져 있어야 하더라. 그래서 이거를 전기 아껴야 돼. 아, 전기세 많이 나와. 이렇게 꺼두면은 충전이 안 돼요. 그래서 충전이 안 되면 비상시에도 작동이 안 되겠죠. 그래서 2선식 유도등은 항상 켜져 있어야 되고 전기세 아낀다고 꺼두면 비상시에도 못 쓰더라. 이렇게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20분 이상 비상시에도 켜질 수 있도록 충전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3선식은 뭐냐면 평소엔 꺼놔도 돼요. 밝은 곳에 있기 때문에 굳이 불을 안 켜놔도 피난 방향이 어딘지 이게 잘 보이는 거죠. 공연장이나 암실 같은데 빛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 2선식 해가지고 불이 반짝반짝 이렇게 빛나고 있으면 깜깜한 장소에서 더 환하게 빛나겠죠. 그러면 암실도 빛 들어와서 망하고 공연장도 집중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요런 데는 꺼둡니다.
그리고 또는 특정 소방 대상물에 관계인 또는 종사원이 주로 있는 장소 같은 경우도 꺼두고 있어요. 그래서 삼선식 같은 경우는 항상 불을 꺼놓고 있어요. 하지만 비상사태일 때는 자동으로 이렇게 켜지게 만들어 주는데요. 언제 그러냐면 불이 났어요. 그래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감지기나 발신기가 작동을 합니다. 그러면 그때 이 삼선식 유도등이 불이 켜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비상경보 설비가 발신기가 막 울려요. 그럴 때도 켜지고, 자동 소화 설비가 작동할 때도 켜지고, 정전이 일어나거나 전원선이 단선이 돼서 전기가 끊겼어요. 그래도 자동으로 켜집니다. 또는 통제실이나 아니면 전기실 배전반에서 이게 제대로 작동하는지 점검하려고 할 때 불이 켜지는지 확인하니까 이것도 켜지겠죠. 그래서 삼선식 같은 경우는 평소에 꺼두기 때문에 좀 점검을 잘 할 필요가 있어요. 이선식은 쉽잖아요. 항상 켜져 있기 때문에 꺼져 있다 이러면 고장난 거니까. 근데 삼선식은 항상 꺼져 있기 때문에 발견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선식보다는 삼선식이 어떻게 점검하는지 시험 문제에 나오기 좋습니다. 그래서 수신기에서 뭔가 수동으로 점등 스위치를 온했어요. 그럼 불났다는 상황을 가정을 한 거죠. 그랬을 때 안 켜지는 유도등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게 있다면 교체, 수리하면 되겠죠. 또는 감지기, 발신기, 중계기 또는 스프링클러 현장에서 작동시켜 봅니다. 근데 이게 건물 내 안 켜진 게 발견됐어요. 그러면 고장난 거죠. 이렇게 점검을 해요. 그리고 예비 전원 배터리가 멀쩡한지 이것도 보는데, 이 유도등 이렇게 모퉁이나 이런 데 살펴보면 점검 스위치가 있어요. 이거를 딸깍 켜봤을 때, 눌러봤을 때, 당겨봤을 때 이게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드디어 유도등까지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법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 너무 어렵고 길었는데 그래도 마무리가 돼서 다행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소방 법규 쪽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